고린도후서 1장입니다. 1장 12절인데요. 한 절입니다. 한 절. 한 절인데 우리 한 목소리로 읽도록 하겠습니다. 읽습니다. 시작. 너희에 대하여 하나님의 거룩함과 진실함으로 행하되 육체의 지혜로 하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은혜로 행함은 우리 양심이 증언하는 바니 이것이 우리의 자랑이니라. 아멘. 오늘 이런 제목으로 말씀을 좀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따라 읽어볼까요? 시작. 하나님을 온전히 믿는 자의 생활관이라고 하는 제목으로 말씀을 좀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시작을 할게요. 여러분들, 죄 가운데 살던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로 구원받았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보혈의 공로의 피로 말미암아 보혈의 공로를 힘입어서 내 행위와 상관없이, 내 공로와 상관없이, 내 노력과 상관없이 우리는 죄에서 하나님의 자녀, 죄에서 구원함을 받았습니다. 그런데 성도의 구원은 성경을 보니까 시작에 불과하죠. 예수님을 믿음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구원을 받았으면 이제는 순례의 여정 가운데 들어간다라고 성경이 말하고 있죠. 예수님을 믿게 되면 하나님의 자녀로서 이 땅 가운데서 하나님께 나아가는, 하나님 나라를 향하여 나아가는, 하나님 영광을 구하게 되는 순례의 여정이 시작되는 거예요. 이것을 보통 우리가 성화라고도 일컫는데, 우리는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로서 하나님의 성품에 참여하는, 하나님의 본성에 참여하는, 하나님 영광 가운데 이르게 되는 그 순례자의 길을 걷는 것이 성도에게 주어진 본분이다라고 성경이 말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를 믿어 구원받은 하나님의 백성들은 이제 어떻게 살아야 될 것인가에 관한 고민이 필요하지요. 어떻게 살아야 하나님의 자녀로서의 삶을 살아갈 수 있는 것인가에 신앙의 초점을 두고 믿음 생활을 할 때 하나님 여러분의 신앙 생활을 통하여 영광을 받으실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우리는 고린도후서 1장 12절의 말씀을 읽었습니다. 여러분, 신약 성경에서 교회에게 보내는 수많은 편지들이 나오지요. 수많은 서신서가 나오는데 대다수는 거의 절반 이상을 사도 바울이 쓴 건데요. 교회에게 보내는 사도 바울의 수많은 편지가 있습니다.
그래서 로마서는 로마인들에게, 로마 교인들에게 보내는 편지예요. 갈라디아 교회는 갈라디아서는 갈라디아 교인들에게, 에베소서는 에베소 교인들에게, 골로새서는 골로새 교인들에게, 빌립보서는 빌립보 교인들에게, 데살로니가 전후서는 데살로니가인의 교인들에게, 고린도 전후서도 마찬가지예요. 그 교회에게 보내는 편지인 거예요. 그런데 그 많은 서신서 중에서 고린도 교회에게 보내는 편지가 고린도 전후에서 29장 정도가 돼요. 되게 긴 거거든요. 보통 10장 안팎이에요. 짧은 거는 3장, 5장, 7장으로 끝나는데 이상하게 고린도 전후서는 29장이나 되는 긴 편지를 사도 바울이 그 교회에 보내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러면 왜 이렇게 고린도 교회에게 보내는 편지가 다른 교회에 보내는 편지에 비하여 월등히 많을까? 월등히 길까? 결론은 교회 안에 한번 따라하겠습니다. 문제가 많았기 때문이다. 뭐가 많았어요? 문제가 많아서 편지를 많이 쓴 거예요. 교회 안에 문제가 많아. 교회 안에 문제가 극심했기 때문이에요. 문제가 심각하다 못해 심각한 문제들이 교회 안에 너무나 많은 거예요. 그래서 어떤 문제에 대해서는 사도 바울이 대응도 해줘야 되고, 어떤 문제에 대해서는 해결도 해줘야 되고, 어떤 문제에 대해서는 변론도 필요했어요. 그래서 장장 29장이나 되는 긴 편지를 사도 바울이 전서 후서를 통하여 기록을 해서 넘겨준 것입니다. 여러분, 고린도 교회는 사도 바울 2차 선교 여행 때 세운 교회고요. 그곳에서 약 1년 6개월 정도 성도들과 함께 동고동락하면서 목회하면서 보냈던 교회가 고린도 교회인데, 1년 6개월 동안이나 사도 바울이 머물렀다라고 하는 것은 사도 바울의 선교 여정 중에 절대로 짧은 여정이 아니에요. 긴 여정이에요. 한 교회에서 1년 6개월씩 머문 적이 없거든요. 근데 1년 6개월 동안이나 머물렀어요. 많은 편지를 남겼습니다. 그런데 성경에 보니까 1년 6개월 동안이나 성도들과 동고동락하며 목회 사역을 했는데 성도들의 변화가 미비했어요. 교회 내 문제가 많아. 그래서 그 많은 기록들을 보내면서 그들의 문제를 고치기 위하여 사도 바울이 서신서를 쓴 거예요. 편지를 쓴 거예요. 그러면 고린도 교회에는 어떤 문제가 있었을까? 어떤 문제가 사도 바울로 하여금 글을 쓰게 만들었을까? 도대체 어떤 문제가 들려왔길래, 어떤 소식이 들려왔길래 사도 바울이 편지를 쓰지 않으면 안 되는 상황까지 간 것일까? 첫 번째는 일단 교회 분열이었어요. 교회 안에 뭐 게바파니, 바울로파니, 그리스도파니, 아볼로파니, 교회 내에 파당이 있었다라고 하는 거예요. 옆 사람을 축복합니다. 교회 내에서 당짓지 맙시다.
정말이에요. 여러분, 교회 내에서 당져서 문제였던 거예요. 예를 들어서 아무개 권사님 파가 있어요. 교회 내는. 아무개 집사님 파도 있어요. 신기하죠. 이게 신앙생활 한 지 5년, 10년이 되면은 교회 안에 꼭 파당이 조성이 돼요. 놀라운 일이에요. 일단 교회 내 분열이 심각했다라고 하는 거예요. 두 번째는 교회 성도들 사이에 돈 문제를 비롯한 사적인 문제가 생겼는데 이것이 교회 내의 문제가 해결이 안 되니까, 특히 돈 문제 같은 경우 교회 내에서 해결이 안 된 이것이 세상의 법정까지 끌고 갔어요. 실은 감리교단이 왜 이렇게 찌그러졌냐면 교회 안의 소송 문제를 교단법으로 해결했어야 되는데 교단법으로 해결이 안 돼서 사회 법정으로 끌고 가서 감리교단이 이렇게 찌그러진 거예요. 여러분들 교회 내에서 돈 거래하지 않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교회 내에서 계모임 같은 거 하는 거 아닙니다. 이거 기억하셔야 돼요. 이거 심각한 문제 발생합니다. 교회 내에서 이자놀이 돈놀이 하면 큰일 나는 거예요. 교회 분열되기 딱 좋아요. 근데 고린도 교회가 돈 문제가 있었어요. 근데 교회 안에 해결이 안 됐어. 그래서 세상 법정까지 끌고 갔다는 거예요. 그리고 교회 내 이혼 문제도 심각했어요. 여러분, 지금도 이혼이 이제 쉽지 않은 건데 지금으로부터 2000년 전 이혼은 되게 드문 일이었어요. 심각한 문제였어요. 그리고 여인들의 옷차림도 문제가 됐어요. 여러분들, 지금 제가 미리 이야기하겠지만 교회 내에서 특별히 옷을 단정하게 입기를 축원합니다. 단정하게 입어야 돼. 근데 여인들의 옷차림이 문제가 됐어요. 그리고 고린도 지역이 이제 우상 숭배가 팽배한 지역이었는데 우상이 많다 보니 우상에게 바치는 음식 때문에도 교회 안이 상당스럽게 시끄러웠어요. 그리고 이런 것도 있었어요. 주의 만찬을 행하는 데 있어서 주의 만찬이 무질서했던 거야. 주의 만찬, 성만찬이 불법이었던. 그래서 주의 만찬을 잘못 행함으로 말미암아 교회 내에서 병이 드는 일이 생겼어요. 죽는 사람이 생겼어요. 여러분, 성만찬 잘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주의 만찬이에요. 근데 주의 만찬을 잘못한 거예요. 불법의 만찬을 저질렀던. 그래가지고 성만찬을 잘못해서 교회 안에 병들고 죽는 일이 생겼어요. 또한 하나님이 교회에게 주신 선물 중에 하나가 은사라고 하는 것이 있어요. 성령의 은사, 선물, 성령의 기프트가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특별한 것이 두 가지가 있는데 방언이 있었고 예언이 있어요. 방언은 개인의 유익과 개인의 덕을 세우는 것이 방언의 은사입니다. 그리고 예언이라고 하는 것은 교회를 세우는 거예요. 교회, 여러분, 교회 내에서 예언 사역이 알맞게 제대로 필요적절하게 이루어지게 되면 한번 따라하겠습니다. 교회가 세워집니다. 교회가 은혜가 있습니다. 우리 아멘 합시다. 하나님이 교회에게 주신 선물을 잘 사용하면은 교회의 덕, 개인의 덕이 세워져요. 그런데 이것을 하나님의 영광과 교회를 세우는 일에 사용하지 아니하고 나를 드러내고 자랑하는 일에 잘못 사용하여서 교회 내에서 은사를 사용하지 않는 것이 나을 정도가 되었다라고 하는 거죠.
또 이런 문제도 있었어요. 심지어 구원받았다라고 하는 사람들 가운데 예수님의 부활을 의심하네요. 그리고 본인의 부활도 의심해요. 그러니까 예수님의 부활을 의심하니까 나 또한 부활될 것이다 라고 하는 소망과 믿음과 기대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교회 안에서 너무나 문제가 많다 보니까요, 바울은 29장이나 되는 엄청난 장을 할애하여 문제를 해결하려고 했던 거예요. 그리고 바울이 고린도 지역에서 1년 6개월이나 되는 긴 기간을 머물면서 성도들을 1년 6개월이에요. 엄청난 기간을 들여 가르쳤는데 바울이 떠나자마자 1년 6개월을 채우고 나서 바울이 그 교회를 옮기자마자 바로 거짓 교사들이, 거짓 목사들이, 거짓 예언자들이 나타나서 고린도 교인들을 유혹하기 시작했어요. 바울이 있을 때까지는 그런 일이 없었는데 바울이 떠나자마자 거짓 교사들이, 이단들이 교회 안으로 침투하여 성도들을 미혹하고 성도들을 유혹했던 거예요. 저는 여러분들 안에, 우리 교회 안에 이 신천지가 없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걸리면 죽는 거예요, 나한테. 신천지가 없어야 되는 거예요. 그러면서 1년 6개월 동안이나 훈련시킨 것들이 여러분, 제가 훈련시킨 것이 아니라 사도 바울께서 훈련시킨 거예요. 능력과 손수건만 던져도 병이 나았던 그 하나님의 종이 훈련을 시킨 것이 무색할 정도로 많은 이들이 유혹에 넘어갔어요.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읽겠습니다. 시작. 만일 누가 가서 우리가 전파하지 아니한 다른 예수를 전파. 계속 읽어요. 시작. 혹은 너희가 받지 아니한 다른 영, 하나님의 성령 역사를 가장한 악한 영 역사였다는 거예요. 그 다음이요. 시작. 혹은 너희가 받지 아니한 다른 복음을 받게 할 때는 너희가 잘 뭐 하는구나? 용납한다는 거예요. 무슨 말이냐면 바울이 1년 6개월 동안 목회하던 고린도를 떠났어요. 그리고 나서 거짓 교사들이 나타나서 다른 예수를 갖고 왔어요. 다른 영을 갖고 왔어요. 다른 복음을 갖고 왔어요. 그리고 많은 구원받은 그리스도인들이 다른 예수, 다른 복음, 다른 영에 기꺼이 수용을 하는 일이 생겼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사도 바울이 아비의 심정으로 부탁을 해요. 한번 읽어볼까요? 읽겠습니다. 시작. 그리스도 안에서 일만 스승이 있으되 아버지는 많지, 뭐가 많지 아니하니? 교회 안에서 교사는 많은데 영적인 아비가 없다는. 근데 난 너희들에게 아버지라는 거 계속 읽어요. 시작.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내가 복음으로써 너희를 낳았음이라. 16절 시작. 그러므로 내가 너희에게 권하노니 너희는 나를 본받는 자가 되라. 무슨 말이냐면 많은 사람들이 와서 너희를 가르치고 있다라고 해도 너희들을 영적으로 새롭게 태어나게 하고 거듭나게 하고 변화되게 하여 하나님의 아들, 딸이 되게 한 장본인은 누구라는 거예요? 사도 바울 본인이라는 거예요. 많은 사람들이 너에게 와서 가르쳐도 너희를 성령으로 거듭나게 한 이는 나 바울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너희들은 다른 이들의 유혹에 넘어가지 말고 다른 이들을 본받지 말고 나를 본받으라고 하는 거예요. 내가 전한 복음이 진짜니까 제발 좀 믿으라는 거예요. 즉 예수만 따라가라고 사도 바울이 말하는 겁니다.
제가 어떤 말씀 드리는 거냐면, 이렇게 훌륭한 하나님의 종이 말씀을 전해도 듣는 자들이 그 당시에 많았다, 많지 않았다? 많지 않았다는 거예요. 바울이 있을 동안에는 말을 듣는 것 같다가 바울이 떠나니까 금세 금세 바울이 전한 복음을 잊어버리고요. 죄송합니다. 하나님을 대적하는 일이 생겼어요. 사도 바울이 있을 때는 열심히 했지만 사도 바울이 떠나니까 하나님을 대적하고, 사도 바울이 떠나니까 주의 종을 대적하고 하나님을 대적하고 복음을 깡그리 다 잊어먹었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상황이 더 심각해지니까 바울은 그들의 구원을 의심하기에 이르게 됩니다. 아, 그들이 내가 이들을 복음으로 말미암아 새롭게 태어나게 한 것 같은데 진짜 이들이 새롭게 거듭난 게 맞나? 이들이 진짜 성경 신자가 맞나? 이들이 하나님의 아들, 딸이 맞나까지 의심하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이게 그냥 하는 거 아신데 고린도후서 13장 5절입니다. 시작. 너희는 믿음 안에 있는가 너희 자신을 시험하고. 이 이야기를 사도 바울이 그냥 한 게 아니에요. 내가 1년 6개월 동안이나 가르쳐서 너희들 복음으로 말미암아 새롭게 했다라고 내가 자부하고 있었는데, 내가 떠나자마자 너희들이 다른 복음, 다른 영, 다른 것들을 기꺼이 받아들인 것을 보았을 때, 다시 읽겠습니다. 시작. 너희는 시작. 너희는 믿음 안에 있는가 너희 자신을 시험하고 너희 자신을 확증하라. 예수 그리스도께서 너희 안에 계신 줄을 너희가 스스로 알지 못하느냐? 그렇지 않으면 너희는 버림받은 자니라. 아멘. 쉽게 말해서 말이에요. 구원받은 자로서 어떻게 사소한 생활 하나가, 사소한 언행 하나가 변하지 않을 수가 있느냐라고 하는 거예요. 구원받았다라고 하는 사람들이 어떻게 세상 사람들과 하나도 다를 것이 없냐는 거예요. 그들과 똑같이 말하고 똑같이 생각하고 똑같이 행동하면 어떻게 하겠냐라고 사도 바울이 말하는 거예요. 구원받았다라고 하는 자들 어떻게 다른 복음을 수용할 수 있느냐는 거예요. 다른 예수를 받아들일 수가 있느냐는 거예요. 구원받은 자들은 무조건 예수의 생명이 삶으로 바깥으로 나와야 되는 건데, 내가 이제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 내가 산 것이 아니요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거잖아요. 그러면 구원받은 자들은 무조건 예수님의 생명이, 예수님의 은혜가, 예수님의 사랑이 바깥으로 나와야 정상인 건데 왜 그런 것들이 이제까지 나오지 않느냐는 거예요. 그래서 너희들이 혹시 구원받지 못한 자일 수도 있겠다라고 사도 바울이 의심을 해보기 시작하는 겁니다. 그러면 구원받았다라고 하는 자들이 왜 이렇게 말도 안 되는 행동을 벌인 것일까? 죄에서 구원받아 하나님의 생명에 이른 자들의 삶의 변화가 왜 이렇게 없는 거, 왜 이렇게 미미한 걸까? 왜 이렇게 따라오지 않는 걸까? 왜 예수님을 믿기 전과 믿은 이유가 왜 이렇게 하나도 달라지는 게 없을까?
저도 고민인데, 우리 모두의 고민인데, 곰곰이 본문을 묵상해 보면 이런 결론이 나와요. 여러분 한번 따라하겠습니다. 믿음과 행함은 실제적으로 같은 것이라. 아멘이 되십니까? 믿음과 행함은, 믿음과 생활은 실은 다른 것이 아니라 하나인데, 많은 사람들이 믿음과 행함을 상관없는 것으로 치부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믿음은 믿음이고 행함은 행함이고 이런 식으로 생각해서 그래요. 믿는 건 믿는 거고 생활은 생활이고 이렇게 생각해서 그래요. 믿음으로 말미암아 내가 구원받는 것은 구원받는 거고 사는 것은 사는 것이다라고 생각해서 그래요. 사는 것은 어쩔 수 없는 것이라고 생각해서 그래요. 아무리 믿음으로 구원을 받았어도 현실에서 그렇게 주님처럼 살아가는 것은, 바울처럼 살아가는 것은 불가능한 것이라고 아예 생각하며 신앙생활을 하기 때문에 우리의 신앙생활 가운데 고린도 교회와 같은 일들이 일어나게 되는 것이죠. 그렇다 보니까 평생을 신앙생활해도 변하잖아요. 평생을 예수 믿어도 생활 습관이 안 바뀌어요. 그렇다 보니 구원받았다라고는 하지만 옛사람을 따라 여전히 사는 거죠. 똑같은 거예요. 우리 교회 성도님들은 다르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달라지기를 바랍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세상의 빛과 소금이니까요. 교회 안의 빛과 소금은 충분히 이 정도면 되는 것 같고요. 여러분과 저는 세상의 빛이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제가 시간 가는 데까지만 할게요. 그러면 구원받은 성도들의 생활은 어떠해야 될까? 구원받은 성도들의 삶은 어떠해야 될까? 예수님을 온전히 믿는 자는 어떻게 살아야 할까? 여러분, 고린도후서는요, 사도 바울이 실은 자기 변호거든요. 그리고 자기 간증인데, 사도 바울은 자기를 변호하며 자기 삶을 나타내며 자기를 간증하며 자기를 나타내면서 이렇게 신앙생활하면 너희들이 좋을 것 같다라고 몇 가지를 적어요. 이렇게 생활하는 것이 나의 삶을 비추어 보니까, 내가 신앙생활을 해보니까, 내가 믿음 생활을 해보니까 구원받은 하나님의 백성들은 이렇게 살았으면 좋겠다라고 몇 가지 이야기를 하는 것이 고린도후서 1장 12절인데, 우리 본문의 말씀을 한 번만 읽고 시작하겠습니다. 시작. 우리가 세상에서 특별히 너희에 대하여 하나님의 거룩함과 진실함으로 행하되 육체의 지혜로 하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은혜로 행함은 우리 양심이 증언하는 바니 이것이 우리의 자랑이라. 아멘. 첫 번째는 이렇게 살았으면 좋겠어요. 우리 한번 크게 따라합시다. 거룩하게 살자.
거룩하게 살자. 그러면 거룩하게 살아야 한다라고 하는 말의 의미가 뭘까? 여러분 진짜 어렵게 생각하지 맙시다. 크게 따라해요. 세상과 다르게 산다. 이게 거룩이에요. 세상과 다르게 산다. 세상의 방식과 다르게 산다. 세상과 구별되게 산다. 세상과 가는 방향과 반대편을 내가 선택한다는 거예요. 세상의 가치를 거절한다는 거예요. 육신의 정욕을 거절하는 거예요. 안목의 정욕을 거절하는 거예요. 이생의 자랑을 거절하는 거예요. 소유욕을 거절하는 거예요. 물욕을 거절하는 거예요. 세상의 흐름을 거절하는 거예요. 세상의 생각과 세상의 사상을 내가 거절하는 거예요. 보통 사람들이 가는 그 길과 정반대편에 서게 되면 하나님은 여러분들을 거룩하다 여기시는 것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거룩하게 산다라고 하는 말의 더 쉬운 의미가 뭘까요? 크게 따라합니다. 성경대로 산다. 쉬운 말이에요. 성경의 기록대로 산다. 성경이 그렇다면 그런 것인 줄 알고 산다. 여러분, 성경은 윤리적인 책이 아니에요. 성경은 도덕적인 책이 아니에요. 성경은 하나님의 주권을 말하고 있어요. 우리가 성경을 읽다 보게 되면 시아버지와 뭐 며느리가 동침하는 장면도 나오잖아요. 이게 말이 되나 이럴 수 있잖아요. 근데 여러분들, 성경은 하나님의 구속사의 관점으로 읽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성경은 윤리의 책이 아니 하나님의 주권에 관한 책임을 여러분들이 기억하셔야 돼요. 그래서 성경이 그렇다면 그런 것이다라고 믿고 절대 성경을 붙드는 삶이 하나님 앞에서 거룩한 삶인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더 쉽게 설명할게요. 성경이 먹으라는 건 먹고 먹지 말라는 건 먹지 맙시다. 성경이 가라는 곳 가고 가지 말라는 곳 가지 맙시다. 성경이 입으란 것 입고 입지 말라는 것 입지 맙시다. 성경이 보라는 것 보고 보지 말라는 것 보지 맙시다. 성경이 가까이 하라고 하는 사람과 가까이 하고 성경이 멀리 하라고 하는 사람과 멀리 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복 있는 사람은 악인의 길을 좇지 아니하고 죄인의 길에 서지 아니하고 오만한 자의 자리에 앉지 아니하고 오직 여호와 율법을 즐거워하며 그 율법대로 살아가는 삶을 흠모하고 그런 삶을 따라가려고 노력할 때에 하나님과 우리의 삶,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을 거룩하다 여기시는 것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거룩함이라고 하는 말에 또 다른 의미가 있어요. 쉽게 말해서 크게 따라합니다. 단순함이라, 간결함이라. 여러분, 신약교회를 살아가고 있는 모든 성도들은 성경대로 산다라고 하는 것은 성경대로 어떻게 산다는 거예요? 단순하게 산다는 거예요. 단순하게 산다는 거예요. 쉽게 사는 거예요. 제가 몇 번 강조했잖아요. 세상 사람들은 왜 예수 믿는 사람들을 보수적인 것 같냐라고 이야기를 하잖아요. 근데 여러분, 다른 게 아니에요. 우리에게는 기준이 있기 때문에 보수적으로 보이는 거예요. 따라합시다. 보수적으로 사는 것이.
정상적인 것이라. 왜냐하면 보수적이라고 하는 기저에는 기준이 있다는 거예요. 스탠다드가 있다는 거예요. 우리는 기준이 모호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기준인 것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성경대로 살면은 하나님의 거룩에 이르게 되는 겁니다. 요즘 우리나라 사람들은 어쩔 수 없이 정치에 관심을 갖게 되는데, 여러분들 부탁드립니다. 내 앞에 어떤 정치적인 선택을 해야 될 때에 적어도 그리스도인들은 크게 따라해요. 하나님의 말씀에 따른, 하나님의 말씀에 따른 거룩한 선택을 해야 합니다. 아멘 합시다. 그래요. 어떤 사람의 말이, 어떤 정당의 의견이, 어떤 언론의 보도가 더욱더 성경적인가를 따져봐야 된다는 거예요. 어떤 것이 성경에 가까운가를 따져봐야 된다는 거예요. 누구의 말이 성경에 더 부합하냐 합당하냐를 따져봐야 된다는 거예요. 나의 출신이 어디냐가 중요한, 내가 고향이 어디냐가 중요한 게 아니에요. 나의 사상과 나의 이념이 중요한 것이 아닙니다. 오직 성경을 따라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는 예수 믿고 구원받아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습니다. 마귀의 종이 아니라 하나님의 소유가 되었습니다. 인생의 주인이 바뀌었습니다. 내 안에 사는 이가 그리스도 예수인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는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야 하는 겁니다. 예수님 말씀대로 살아야 하는 거예요. 살든지 죽든지 내 몸에서 그리스도만 존귀하게 되는 한 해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사나 죽으나 나는 주님의 것인 줄로 알고 살아도 주를 위하여 죽어도 주를 위하여 죽는 한 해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한 가지만 더 봅시다. 거룩하게 살아간다, 하나님을 믿는다라고 했을 때 어떻게 살아가야 되냐면 크게 따라합니다. 진실하게 산다. 성실하게 산다. 제가 왜 성실하게를 붙였냐면 번역에 따라서 진실로 번역할 수도 있고 성실로 번역할 수도 있어서 그렇습니다. 그러면 오늘 본문이 말하는 진실함은 기억하셔야 돼요. 인간적인 진실함은 아닌 것 같아요. 아침 저녁으로 다른 인간적인 진실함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 바로 하나님께 속한 진실함이에요. 하나님께로부터 오는 진실함을 너희들이 가지라고 성경이 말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여러분, 성도님들은 인간적인 진실함으로, 인간적인 성실함으로 끝내면 안 되는 것 같습니다. 하나님을 닮은 하나님에게 속한 진실함으로 살아야 하는 거예요. 우리 하나님은요, 하루 24시간 52주 365일 쉬시는 적이 없습니다. 믿으십니까?
하나님은 항상 열심이세요. 하나님은 항상 진실하세요. 하나님은 항상 성실하세요. 그분의 진실함은, 그분의 성실함은 제가 지금까지 신앙생활 해보니까 변한 적이 없어. 그런데 오늘 본문에 믿는 자는 하나님께로부터 오는, 하나님께로부터 말미암는 진실함으로 살라고 성경에 말하고 있는 거예요. 그럼 마지막으로 하나, 왜 믿는 자가 진실하게 살아야 될까? 왜 믿는 자가 성실하게 살아야 될까? 왜 믿는 자는 하나님으로 말미암는 성실함으로 살아야 할까? 왜 믿는 자는 하나님으로부터 말미암는 거룩함으로, 진실함으로, 깨끗함으로 살아야 될까? 여러분, 계시록 21장을 보게 되면은 천년왕국 이후에 마귀가 불못에 던져지고 나서요, 새하늘과 새 땅이 도래하는 것을 보게 돼요. 그러면서 계시록 21장 7절과 8절을 보게 되면은요, 새하늘과 새 땅에 들어갈 자와 새하늘과 새 땅에 들어가지 못할 자가 나오는데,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 영원한 천국, 거룩한 성 새 예루살렘 천국을 상속받지 못한 자들의 예 중에 하나로 나오는 것이 진실하지 못하고 거짓말하는 자라고 성경이 말하고 있기 때문에 제가 여러분에게 진실하게 살라고 간절히 부탁하는 건데, 마지막으로 성경 하나만 읽겠습니다. 읽겠습니다. 계시록 21장 7절과 8절을 크게 읽습니다. 시작. 이기는 자는 이것들을 상속으로 받으리라. 나는 그의 하나님이 되고 그는 내 아들이 되리라. 8절입니다. 시작. 그러나 두려워하는 자들과 믿지 아니하는 자들과 흉악한 자들과 살인자들과 음행하는 자들과 점술가들과 우상숭배자들과 거짓말하는 어떤 자들이요? 거짓말하는 모든 자들은, 성실하지 않은 자들, 깨끗하지 않은 자들은 계속 읽어요. 시작. 불과 유황으로 타는 못에 던져지리니 이것이 둘째 사망이라. 육신의 사망이 첫째 사망이라면 영원히 지옥 가는 것이 둘째 사망인데, 두려워하는 자들, 믿지 아니한 자들, 흉악한 자들, 살인자들, 음행하는 자들, 점술가들, 우상숭배하는 자들, 거짓말하는 자들, 하나님께서 여지없이 지옥으로 던지시겠다라고 하는 말씀을 우리가 기억할 때에 우리 교회 성도들은 올 한해 깨끗하게 진실하게 살아서 하나님의 본성에 이르고 하나님의 성품에 참여하는 가운데 하나님께 영광 돌려드리는 주의 자녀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